아, 네, 저는 스물다섯 살 지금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김시원이라고 합니다. 제가 원래 이제 전체적으로 모발이 얇고 털도 안 나는 편인데 그래서 그런지 탈모라기보단 약간 엄청 얇게 나는 편이에요. 이제 사진을 찍거나 이제 제가 운동 기록하는 에스엔에스를 또 하고 있는데 땀을 많이 흘리다 보면은 모발이 뭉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두피가 더 잘 보이더라고요. 그래도 최근에 남자친구가 같이 커플 사진을 찍었는데 또 하필 남자친구 또 모도 엄청 빽빽하고 엄청 두꺼운 편이어가지고 저를 막 놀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게 좀 많이 스트레스였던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오 회차 받으면서 정말 편안했고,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거울을 볼 때나 사진을 찍을 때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 말을 안 하면 잘 모르지만 저를 좀 자주 보는 사람들, 남자친구가 제일 많이 좀 알아보고 빛 많은 곳에 사진 찍으면 아, 너 대머리 같아 막 이렇게 놀렸었다 했잖아요. 근데 이제 그게 없어지고 제가 요새는 좀 오히려 놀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남자친구도 숱이 많긴 한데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두피는 하얘니까 저는 차 있고 오빠는 좀 비어 보이니까 오히려 이제 역으로 좀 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외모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없겠지만 물 같은 거 많이 맞거나 아니면 사진 많이 찍는 거 좋아한다, 좀 고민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와서 먼저 상담받고 해놓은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